안녕하세요. 어, 사과 이야기가 있는 일명 hujiiyagi 아, 유튜버 지기입니다. 아, 이번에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 에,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에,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. 어, 이 밭은 음, 십, 십, 십일 년차, 십일 년차 나무인데, 어, 잘못 키워서, 어, 성장을 너무, 너무 시켜서 이렇게 폐원한 상태, 작년에 폐원한 상태인데요. 어, 앞으로 한 빠르면 내년, 늦으면 한 후년에 에, 부, 후지, 어, 일명, 이제 다른 말, 우리나라 말로 부사 사과를 이제 심으려고 합니다. 음, 모든 과원이 뭐 사과뿐만 아니라 비슷한 상태로 이제, 어, 성장하고 이렇게 되는, 되니까, 어, 만약 귀촌 귀농하시는 분들께서 계획하시는 바가 있으면 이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렇게 귀농 귀촌하면서 이제 실패와 이제 겨-, 성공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에, 저는 저 사-, 적응하는 데서 어느 정도 실패, 성공을 했고, 어, 농사 짓는, 농사 짓는 데서는 완전히 이제 실패한 쪽에 속합니다. 그래갖고 이렇게 저번에 육 년 차하고 십사 년 차 나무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었고, 이번에 이제, 어, 그보다 더 실패를 한 나무, 폐원한 과원을 보여드렸습니다. 아, 이 과원이 이제 어떻게 이제 과원을 처음에 이제 다시 조성하고 이렇게 심, 나무를 심어야 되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하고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시골 생활에 정착할 수 있는, 어떻게 정착하고 어떻게 또 농사를 짓게 되면은 어떻게 해야 이제 덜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이렇게 제가 이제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었으면, 어, 좋겠습니다. 그런 마음에서 이렇게 유튜버를 시작했으니까 여러분이 함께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금년 한 해는 이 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여러분을 찾아뵙고, 어, 아직도 뭐 편집이나 그런 걸 전혀 못 해갖고, 어, 그냥 동영상 자체를 이렇게, 이렇게 여러분에게 이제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. 어, 다음에 이제 서서히 이제 동영상 편집하는 것도 한번, 어, 이제 일러스트레이터 그런 편집, 편집기 같은 걸 이제 이렇게 찾아가면서 여러분과 이렇게 공부하면서 이렇게 시골도 어떻게, 에, 계획하여 들어와야 되는지, 어, 또 어떻게 농사를 또 짓는지, 어떻게 처음에 와서 이렇게 농사를, 어, 져가는지 한번 미리 보면서 이렇게 하-, 하시면은 도움이 될까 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어, 이 주에 다시 뵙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더 좋은 말로, 좋은 말씀으로 이렇게 뵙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